사진 촬영부터 할게요.
네, 원형 앞으로.
정면부터 보시겠습니다. 오른쪽 보시겠습니다. 왼쪽 보시겠습니다. 몸을 왼쪽은 많이 틀어주세요. 네, 간단하게 인터뷰 하나 진행할게요. 좀 많이 무거워.
<laughs>
올해 31회 골든디스크 첫날 시상식 MC를 맡은 소감부터 말씀해 주세요.
일단
네.
MC를 오랜만에 해서 저도 굉장히 긴장이 많이 되는데 아까 리허설 때 같이 해보고 너무나 호흡이 좋아서 오늘 본방 때도 재밌게 즐기면서 멋진 시상식을 만든 그런 MC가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투리를 써도 MC를 할 수 있다. 약간 그런 고정관념을 깨고 오늘 세 명이 정말 재미있고 멋진 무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서현 씨한테도 마이크를 하나 넘길게요.
네.
네, 제가 들고 있을게요. 네, 저희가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
씨와 서현 씨는 우리 결혼했어요. 오랜만에 이제 MC로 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아, 네. 아, 그러게요. 한 정말 6년 <laughs> 지났죠?
<laughs> 6년 전입니다.
네, 되게 오랜만인데 너무 반갑고, 또 아까 리허설 해봤는데 너무 두 분이 재밌게 해주셔가지고, 오늘 아주 재밌는, 네, 시상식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기대 많이 해주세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